자, 여러분들 그리고 자, 오늘이 부버지의 마지막이었습니다.
예.
마지막 그래도 소감 정도는 사실 이런 거 좀 남자스럽긴 한데
예. 예. 어쨌건 간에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각 잡고 각 잡고 울려고 그래. 울지 마.
그건 아니고요. 예. 달순하면서, 예, 일단 뭐, 박 의원님한테 정말 많은 것들 배웠고요. 예. 박 의원님이 이렇게 이끌어 주시지 않으셨으면은, 현재 저도 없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, 예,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. 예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거 하면서 저는 가장 소중한 자산은, 많은 좋은 분들을 알게 됐다는 거. 무엇보다도. 뭐, 예를 들면은, 여기 있는 뭐, 김재민 실장이라던가 아니면 뭐 조용현 PD라던가 아니면은 서정훈 PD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그 외에도 물론 김동완 의원이나 이제 홍재민 기자 같은 경우는 이전부터도 알고 지내던 사이긴 했었지만요.
별로 안 친했었지.
아니 그래도 예, 뭐 지금이라고 딱히 뭐 예, 하지만은 뭐 그 외에 페노라던가 아니면은 예, 빨대라던가 뭐 예, 그러니까 예, 그리고 또 이제 여기 구독자분들도 뭐 그러니까 예, 루이님이라던가 뭐 아니면 숟가락님이라던가 뭐 그리고 비버님이라던가 뭐 코롱님이라던가 그리고 밀리님이라던가 예, 정말 많은 분들을 알게 됐었고 예, 그런 것들이 예, 가장 소중한 경험이 아니었나 예, 뭐 싶습니다.
맞아, 맞아. 다 좋아. 너무 좋아 진짜. 같이 하는 사람들이. 그렇지. 바다님이 부버지 군대 가요? <laughs>
그건 아니고요. 예, 어쨌건
아까도 얘기 드렸는데 저기 우리 한준티비 준이가 자기가 이제 혼자 하는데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여기는 좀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잘 됐어요.
예, 너무 힘들다고.
서로 잘 돼가지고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안 지가 한 15년, 20년 됐어요. 축구 쪽에서.
네,
이 축구는 제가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하는데 후배들한테 너 여기 다른 바닥도 다 그렇지만 축구 바닥도 되게 좁아서 나쁜 짓, 나쁜 말 이런 거 하고 살지 마라.
네,
다 뽀록 난다.
예,
그래서 어차피 계속 얽히면서 살아요.
예.
또 채널도 또 저희도 올 때 또 할 거고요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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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이제 입중계는 거기서 좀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. 예.
그건 마지막은 아니죠. 예.
예.
그러니까 앞으로도 기회, 아, 예.
근데 제가 한동안은 안 부를 거예요.
어쨌건 저는 예, 부르시면 언제든 올 겁니다.
거의 자리를 또 잡아야 되니까. 예.
예,
또 해서 이게 다 얽히고 다 이렇게 물려서 하거든요. 저희 이스타 애들도 친하고 다들 친합니다.
예. 그렇죠. 예,
다 하는 사람들끼리 친하니까. 그래서 또 해가지고 열심히 하고 그래도 언젠가 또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를 또 모여서 또 할 수 있는 거니까.
예.
공양미에 팔려가냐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안 잘린 거 아니, 아니, 스카우트돼서 간다니까. 스카우트돼서. 예. 저도 좋았죠. 항상 부버지가 워낙 축구에 대한 열정도 강하고, 또 이게 축구에 확 이게 있어가지고, 이 둘이 하는 저도 케미도 좋았는데, 근데 이게 또 계속 이렇게 됩니다. 예, 되니까 또 이렇게 보게 될 거예요.
예. 예.
예.
어쨌건 예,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울려 그래.
<laughs> 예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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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울어, 진짜.
아닙니다. 예, 아닙니다. 예.